안녕하십니까. 관리번호 삼 번입니다. 수업 실연 시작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함께 배우고 성장하는 국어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자, 우리 반 국어 도우미 누구죠? 네, 세종이. 자, 세종이 선생님이 나눠주라고 했던 자료 다 나눠주었을까요? 네, 고맙습니다. 자, 여러분 그리고 오늘 모둠 활동한다고 했는데 우리 친구들 모둠으로 다 잘 앉아주었네요. 정말 고맙습니다. 자, 우리 그러면 우리 늘 하듯이 단원명 확인하면서 오늘 수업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단원명 한번 크게 읽어줘 볼까요? 단원명 무엇이었죠? 네, 여러분 아주 크게 잘 읽어줬어요. 오늘의 단원명은 자, 탐구하는 글쓰기입니다. 어, 우리가 계속 요즘은 그죠? 우리 작문 단원에서 학습하고 있어요. 자, 선생님이 우리 본격적으로 수업 시작하기 전에 자, 우리 스크린에 선생님이 어, 재밌는 기사 하나 가져왔어요. 보이나요? 어, 잘 보이죠? 여러분 이 기사 보니까 어떤 논란이 있냐면 우리 표절곡에 관한된 논란 들어본 적 있어요? 어, 다들 많이 들어봤어요? 맞아요. 지금 표절곡과 관련된 논란인데 사실 이렇게 여러분 표절곡은요, 우리가 쓰기 윤리를 지키지 않은 하나의 예시라고 할 수 있어요. 우리가 오늘 쓰기 윤리에 관해서 공부를 할 건데 특히나 우리가 흔히 접할 수 있는 바로 이 표절곡이 쓰기 윤리를 지키지 않은 하나의 예시가 될 수 있습니다. 자, 혹시 우리 친구들 중에서도 이렇게 나도 모르게 어, 타인의 자료를 뭔가 내 것인 양 이렇게 갖다 쓴 적이 있는지 이런 경험이 있는지 혹시 궁금한데 혹시 누가 솔직한 경험 얘기해 볼 친구 있을까요? 아, 좋아요. 우리 민영이. 와, 우리 민영이가 손을 번쩍. 자, 우리 민영이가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아, 여러분 우리 민영이가 솔직한 경험 잘 얘기해줬죠. 저는 예전에 사실 지식인에서 자료를 긁어와서 제 것인 것처럼 어, 과제로 제출한 적이 있었다라고 <laughs> 얘기했네요. 아, 우리 민영이가 그때는 우리 쓰기 윤리를 몰라서 그랬을 거예요. 어, 너무 고마워. 우리 민영이 솔직한 경험 잘 들었습니다. 자, 사실 우리가 이렇게 쓰기 윤리를 몰라서 겪는 이런 어려움도 있는데요. 우리가 오늘 쓰기 윤리에 대해서 공부하고 나면 어, 우리가 이렇게 타인의 자료를 마음대로 가져다 쓰는 일은 없을 겁니다. 좋아요. 우리 여러분 그러면 늘 하듯 우리 목표 큰 소리로 한번 읽어보면 수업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목표 크게 첫 번째 읽어주세요. 시작! 네, 여러분 목표 크게 너무 잘 읽어줬습니다. 첫 번째, 자, 그래서 오늘 쓰기 윤리에 대해서 공부하니까 쓰기 윤리의 자, 개념을 이해한다. 자, 첫 번째 우리 쓰기 윤리 개념 한번 이해해 봅시다. 자, 크게 두 번째도 읽어주세요. 시작!
네, 좋습니다. 우리 두 번째는 그래서 우리 쓰기 윤리를 한번 자, 내면화하는 활동까지 해보도록 할 것입니다. 좋아요. 이 두 가지 목표 우리 머릿속에 콕콕 담아두고 자, 수업 시작해보도록 합시다. 자, 선생님이 나눠줬던 여러분 자료 다 가지고 있죠? 네, 자료 잘 가지고 있죠? 자, 일단은 선생님이 가장 먼저 우리 첫 활동으로 과연 그래서 그 쓰기 윤리라는 게 무엇인지 선생님이 한번 쓰기 윤리의 개념 한번 설명하면서 오늘 수업 시작할게요. 자, 여러분 쓰기 윤리라고 하면요. 일단 어떤 것이냐? 우리가 쓰는 도중에 지켜야 하는, 글 쓰는 도중에 지켜야 하는, 마땅히 지켜야만 하는 윤리적인 규범을 의미해요. 뭐라고? 윤리적인 규범을 의미합니다. 아하, 자, 쓰기 윤리란 자, 어떤 것이냐? 자, 글을 쓰며 지켜야 하는 윤리적인 규범을 의미합니다. 오, 이거가 구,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인지 좀 궁금하죠? 음, 그래서 우리 아까 첫 시간에 우리 초, 아까 우리 앞에서 어, 표절곡 얘기하면서 조금 했던 얘기인데, 만약에 이렇게 남의 자료를 사용하게 된다면, 만약 출처를 밝히게 된다면 우리가 그걸 표절곡이라 하나요? 어, 아니죠. 그죠? 어, 우리가 그래서 쓰기 윤리를 지킨다고 하는 거는 만약에 타인의 자료를 가져온다면 타인의 자료에 대한 허락이나 어, 출처를 밝혀서 쓰게 되면 윤리를 지킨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표절곡이 아니라 리메이크곡 같은 것들은 충분히 어, 가능하겠죠. 출처를 밝혔으니까. 그렇죠. 자, 우리가 근데 방금과 같은 그런 예시도 괜찮지만 어, 우리가 만약에 보고서를 쓰려고 하는데 그 보고서를 쓰다가 갑자기 아, 요렇게 하면 조금 더 좋게 느껴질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든 적 있지 않아요? 어, 그렇죠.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우리가 이거 요렇게 조금 고치면 좋을 것 같은데? 하는 그런 나쁜 생각이 들 수 있는데 사실 그런 부분도 쓰기 윤리를 지키지 않는 것이에요. 항상 우리는 어떤 자료를 과장하거나 왜곡하거나 축소해서 제시하면 안 됩니다. 항상 사실만 어, 객관적으로 잘 제시해 주어야 해요. 우리 쓰기 윤리, 그래서 어떻다? 규범인데 이 두 가지 타인의 자료를 만약 쓴다면 허락과 출처 밝히고요. 그리고 과장, 왜곡, 축소하지 않는다. 이 두 가지가 우리가 지켜야 될 쓰기 윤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쓰기 윤리에 대해서 조금 이해가 되나요? 아, 좋아요. 우리 친구들 이해 잘 된다는 표시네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번에 이 쓰기 윤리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자, 우리 두 번째 활동으로 우리 친구들이 한번 쓰기 윤리를 적용해보는 자, 활동 해보도록 할 겁니다. 자, 우리 쓰기 윤리 적용하는 활동은 어, 우리 자료 보면서 한번 할 건데요. 우리 자료 한번 볼까요? 지금 어떤 사례들이 나와 있죠? 어, 어떤 사례들이 지금 자료에 나와 있는데 이 사로 주, 사례 중에서 우리가 과연 이 친구들이 쓰기 윤리를 지키지 못한 부분이 어딘지 찾아볼 거예요. 뭐를? 자, 쓰기 윤리를 지키지 못한 부분이 과연 어디에 해당하는지 우리 자료 한번 찾아볼 거고, 모둠별로. 자, 그 다음에 그 이유, 만약에 지키지 못했으면 우리 방금 배웠던 이 쓰기 윤리에 비추어서 왜 잘못됐는지 우리 친구들과 논의하는 시간 가질게요. 이해됐나요? 어, 이해됐어요? 자, 선생님이 그럼 시범 한번 보여줄게요. 여러분 보세요. 어, 선생님이 일단 가를 봤는데 지금 가를 봤더니 지금 통계 결과를 낮춰서 왜곡하고 있는 부분 보이나요? 아, 이거 이렇게 하면 좋겠는데 하면서 통계 결과를 낮춰서 왜곡하는 부분이 잘못됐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왜 그렇게 생각했을까? 오, 맞아, 우리 미나. 오, 잘했어. 맞아. 선생님이 아까 과장하고 왜곡하고 축소하면 안 된다라고 이야기했었잖아요. 그죠? 아, 그러면 그것에 대한 이유는 어, 뭐라고 하면 좋을까? 첫 번째 아까 말했던 이 두 번째 항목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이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죠. 어떻게 하는지 이해됐나요? 어, 좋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모둠 활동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리 모둠 활동 할 때 규칙 무엇이죠? 그렇죠. 상상력. 자, 상대의 말을 존중하고 배려하면서 이야기하고 상대와 나의 발언 기회는 동등하게, 그리고 역지사지의 태도로 우리 활동하면서 어, 솔직한 활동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준비. 선생님 이거 활동 시간 십오 분 주도록 할게요. 준비, 시작! 아, 정말 잘하고 있네요. 좋아요. 아하. 네. 자. 네, 여러분, 우리 약속한 십오 분 시간 다 지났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활동하는 거 선생님이 열심히 살펴봤는데 진짜 잘하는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이 아주 활발하게 토론하는 거 너무 감명 깊었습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들한테도 한번 들려주세요. 과연 여러분 나가 왜 잘못됐을까요? 저희 모둠에서 얘기해볼게요 하는 모둠이 있을까요? 어, 우리 사모둠에 오늘 전달이 누구죠? 오늘 사모둠, 아, 예은이군요. 저 우리 예은이가 어, 이 사, 나의 부분이 왜 잘못됐다고 생각했어? 어디 부분이 잘못됐다 생각했어요? 아하, 여러분 우리 나 볼까요? 나 해보니까 제목을 어떻게 했어? 생략해버렸죠. 어, 이렇게 하면 나, 예은아 어떤 부분에서 이유가, 문제가 될까요?
그렇죠. 우리 아까 배웠던 쓰기 윤리에서 그렇죠. 타인의 자료에 대한 일의 일 항목에 어, 출처를 밝히지 않은 것에 해당하겠죠. 와, 우리 예은이 잘했습니다. 우리 예은이는 모둠에서 아주 협력을 해가지고 열심히 하더니 이렇게 답도 잘 찾아내 주었어요. 정말 잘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다도 한번 들어볼까요? 자, 다 부분에 어떤 부분이 쓰기 윤리에 잘못됐다, 어긋다, 어긋났다 생각하는지 누가 이야기해볼까요? 아, 와, 우리 오모둠의 전당에 오늘은 누구? 아하, 승환이구나. 저희 우리 승환이가 어떤 부분에서 잘못되었을까요? 어, 그래요. 저 우리 친구들 흔히 부르는 뭐야? 그렇죠. 복붙, 자, 복사 붙여넣기라는 요 부분이 잘못됐군요. 그 이유는 무엇이었어요, 송환아? 아, 그렇죠. 첫 번째였던 출처. 어, 아, 첫 번째였던 우리 승환이는 아, 허락. 어, 그래요. 첫 번째 허락을 밝히, 받지 않고 그냥 복사 붙여넣기를 했다라고 얘기했어요. 맞아요. 자, 그런데 우리 승환이 모둠에서 너무 잘했는데 사실 이 다 부분은 하나의 더 이유가 있어요. 어, 누가 한번 생각하고 이야기해볼까? 누가 도와줄까? 우리 승환이 모둠? 어, 좋아. 우리 민철이. 좋아. 우리 민철이 손 번쩍. 자, 우리 민철이가 혹시 또 어떤 이유에서 잘못됐다고 생각하는지 얘기해볼까요? 그렇죠. 여러분, 우리 승환이 모둠도 잘했는데 우리 민철이가 조금 더 잘 보완했어요. 봐봐. 여러분, 이게 허락도 안 받았지만 뭐도 만약에 이렇게 쓴다고 해도 만약에 그렇죠. 복사 붙여넣기를 할 때 출처도 밝혔으면 괜찮지만 출처를 안 밝혔다라고 우리 민철이가 잘 얘기해 주었죠. 좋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너무 협동하는 이 모습 선생님 아주 좋아요. 자, 그러면 자, 우리 친구들이 너무 잘해줬는데 우리 목표 잘 달성했는지 확인하면서 우리 다음 활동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지금 우리 이 쓰기 윤리가 무엇인지 여러분 다 이해하면서 수업하고 있을까요? 네, 좋습니다. 우리가 이제 쓰기 윤리가 무엇인지까지 잘 알 수 있었고요. 이러한 규범에 따라서 어떻게 우리가 적용하면서 어떤 부분이 잘못됐는지까지 지금 생각해 보았습니다. 자, 너무 잘했고 우리 다음 활동 시작해 볼 건데, 자, 활동 삼입니다. 자, 우리 활동 삼은 우리가 한번 쓰기 윤리를 그럼 평소에 점검할 수 있도록 하는 쓰기 윤리 점검표를 만들어 볼게요. 오, 점검표를 우리가 한번 만들어 보자. 자, 이거는 우리 선생님이랑 지금 같이 이야기하면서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 자, 우리가 만약에 점검을 하는 어떤 점검표의 항목이 필요할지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어떤 거를 점검하면 쓰기 윤리를 지킬 수 있게 될까? 항상 이 점검 항목을 딱 보면은 아, 이렇게 해야 되지 하면서 우리 쓰기 윤리 지키게 되는데 누가 이야기해볼까요? 헉, 좋아요. 야, 우리 예은이. 아, 오랜만에 우리 예은이가 손을 번쩍. 좋아. 우리 예은이가 그러면 첫 번째 항목 한번 이야기해볼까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어, 잘했어요. 우리 예은이가. 그렇죠. 아까 여기 부분에서 우리가 예은이가 가져와서 조금 더 잘 점검 항목으로 만들어줬어요. 어떻게? 처음에 타인의 만약에 자료를 사용을 한다면 어떻게? 허락해서 사용했는지 본인한테 질문하게 되면 점검할 수가 있게 되겠죠. 아, 우리 예은이가 오랜만에 손을 들었는데도 너무 또랑또랑하게 발표 잘해줬어요. 우리 예은이 다음번에도 꼭 발표해주세요. 네. 자, 두 번째 항목. 자, 그럼 우리 예은이가 했던 활동 가지고 조금 우리가 보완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또 다른 친구 누가 이야기해볼까요? 아하, 좋아요. 우리 세은이 항상 열심히 하는 우리 세은이가 오늘 반짝. 자, 우리 세은이가 그러면 혹시 다른 항목 뭐라고 하면 좋을까요? 그렇죠. 우리 세은이 잘했습니다. 자, 타인의 자료를 가져온다면 뭐를 밝힌다? 자, 출처 밝혔나? 생각한다면 우리가 점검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겠죠. 우리 세은이 너무 잘했어요. 자, 마지막. 자, 우리 마지막 누가 이야기해볼까? 마지막은 좋아요. 우리 민수. 좋아. 우리 민수 항상 열심히 하는 우리 민수 좋습니다. 자, 민수가 세 번째 점검 항목 얘기해볼까요? 네, 우리 민수가 여러분 구체적으로 정말 잘 말해줬죠? 뭐라고 했어요? 선생님? 어떤 거? 과장, 그리고 왜곡, 그리고 축소 안 했는지 생각해보면 점검할 수 있어요. 좋아요. 자, 우리가 방금 이렇게 점검표 만들어 봤는데 우리 친구들이 그럼 앞으로 이제 글을 쓸 때마다 이 점검표에 비추어서 쓰기 윤리 지킬 수 있을까요? 좋아요. 우리 친구들 정말 다들 끄덕끄덕 해줘서 이제 앞으로 우리가 어, 쓰기 윤리를 지키면서 열심히 글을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너무 잘했습니다. 자, 우리 마지막 활동으로 우리 친구들이 쓰기 윤리를 우리 내면화하는 활동 하나 할 건데요. 자, 어떤 거 할 거냐? 자, 우리가 표어 만들기 할 거예요. 오, 자, 우리가 이렇게 쓰기 윤리가 너무 중요하다는 거 방금 다 인지했어요. 우리 모둠들이 열심히 해서 우리가 다들 그 부분에 대해 다 이해했는데, 자, 그렇다면 이러한 우리의 생각을 다른 사람들도 쓰기 윤리를 지키게끔 하는 표어를 만들어 볼 거예요. 아하, 뭐 예를 들면 뭐 불난, 불난 거에 대해서 우리 화재에 대한 표어도 있죠. 뭐 잠깐 방심하는 사이에 뭐 집 한 채가 날아갑니다 라든지 어, 이런 표어 우리 많이 들어봤잖아요. 우리는 쓰기 윤리를 지켜야 한다는 그 의미를 담은 표어를 만들어 볼 거예요. 이해되나요? 이해돼요? 어, 좋아요. 자, 우리 모든 활동으로 진행해 볼 건데 어, 선생님이 이 모든 활동하는 시간 십오 분 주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모든, 모든별로 토의하면서 우리는 어떤 표어 만들까 하고 친구들과 이야기하면서 표어 만들도록 할게요. 이해됐나요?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십오 분 타이머 맞추고 활동 시작할게요. 잘 모르는 게 있으면 무슨 팻말 들어 선생님한테 도움 요청하죠? 그렇죠. 도움 팻말 다 했으면 완료 팻말 들고 선생님한테 도움 요청해 주세요. 자, 십오 분 타이머 준비 시작!
아, 너무 잘하고 있습니다. 자, 너무 잘하는데 정말 아, 좋아요, 좋아요. 너무 잘한다. 우와, 어, 아하, 도움 팻말. 자, 자, 도움 팻말 일 모든 어떤 부분이 어려운가요? 아, 어, 재밌는 아이디어가 생각이 안 나요. 그럴 수 있죠. 자, 우리가 아이디어가 생각이 안 날 때는 브레인스토밍 사용하는 거 어떨까요? 어, 우리 예전에 해본 적 있죠? 어떻게? 자, 쓰기 윤리와 관련된 모든 생각들을 쫙 한번 생각나는 대로 써보고, 어, 이런 아이디어를 이렇게 만들면 표어가 만들어지겠는데? 하면서 어, 아이디어를 쌩 끌어낸 다음에 거기에서 우리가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이해돼요? 좋아요. 그럼 우리 일모듬 친구들은 같이 브레인스토밍부터 시작해봅시다. 네! 자, 좋습니다, 여러분. 자, 우리 친구들 너무 잘해줬어요. 우리 약속한 십오 분 시간 다 지났는데요. 선생님이 한번 우리 친구들이 만들었던 표어, 어, 한번 들어보고 싶어요. 어떤 표어들이, 멋진 표어들이 나타났을지 한번 궁금한데, 자, 어느 모둠에서 저희 표어 얘기해 볼게요 하고 얘기할까요? 어, 좋아요. 우리 이모듬, 좋아. 우리 이모둠에서 만든 표어 우리 한번 들어봅시다. 자, 우리 이모듬 표어 어떤 건가요? 오, 여러분, 우리 이모듬 표어 어때요? 진짜 창의적이게 잘 만들었다. 그쵸? 선생님, 이렇게 만들었어요. 자, 만드는데 십 일. 그런데 뭐라 했지? 복사하는데 십 초. 와. 그리고 어, 십 초에 양심을 팔겠습니까? 이렇게 했대요. 와. 여러분, 진짜 멋지다. 그쵸? 야, 우리 이조, 우리 뭐 이모들한테 박수 한번 쳐줄까요? 야, 너무 잘했습니다. 좋아요. 자, 우리 방금 이모둠이 우리 이런 표어 만들어졌는데, 자, 우리 표어 보고서 우리 다른 친구들이 어, 나 이렇게 생각해 하고 조금 더 우리 이모듬 표어에다가 뭐 덧붙일 얘기나 아니면 뭐 평가라든지 너무 좋았다든지 이런 피드백 한번 누가 다른 친구가 해볼까요? 아, 좋아요. 우리 혜인이 좋아. 우리 혜인이가 어떤 피드백을 하고 싶었어요? 아하, 여러분 우리 혜인이가 재밌는 피드백 줬죠. 그쵸? 맞아요. 여기 특히 요 십이라고 했잖아요. 그쵸? 예은이네 조에서 우리 계속 이 십이라는 표현을 계속 사용했잖아요, 선생님. 요 십이 어, 되게 인상 깊었어요 라고 우리 예은이가 얘기해 줬네요. 그쵸? 만드는데 십 일, 복사하는데 십 초, 십 초의 양심, 이 부분이 더 운율이 느껴져서 좋았다라고 구체적으로 아주 피드백까지 콕 집어서 잘 해주었습니다. 좋아요. 자, 우리 친구들 그러면 두 번째 목표도 우리 달성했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우리가 오늘 활동한 거 중에서 쓰기 윤리가 뭔지 알았고, 그리고 적용까지 해보았고, 우리가 점검표 만들어서 앞으로 이 점검표 가지고 우리 쓸 때마다 점검해보기로 했어요. 그리고 자, 우리가 알고, 알고 있는 이 쓰기 윤리에 대한 인식을 다른 사람들도 심각성을 느낄 수 있게끔 표어 만들었다. 그쵸? 자, 우리가 방금 이렇게 표어를 만들어서 이제 이 가치를 내 걸로 만드는 걸 우리가 내면화라고 해요. 아하, 그럼 우리 우리 예면, 내면화까지 되었을까요? 네, 좋습니다. 우리 내면화까지 너무 잘해 주었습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이 추가적으로 여러분이 이제 다른 모둠들, 그쵸? 우리 일 모둠, 그쵸? 우리 사 모둠, 오 모둠, 다른 친구들, 우리 이 모둠 그렇고 다들 한 거 선생님 듣고 싶으니까 우리 항상 하는 국어 밴드 게시판에다 여러분 오늘 모둠 활동한 거 올려주도록 할게요. 그거 올리면서 또 다른 친구들이 오늘 피드백한 것처럼, 그쵸? 또 다른 모둠이 피드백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오늘 너무 열심히 참여해주셔서 고맙고, 다음 활동, 우리 다음 시간에도 열심히 한번 국어 수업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이상 수업 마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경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